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6절 37절 시작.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 좀 몸보신도 하셔야 되잖아요. 보양식도 하시고 하면 좋은데 제가 좀 그 말씀을 잘 요리해서 보양식을 만들어 드리면 되는데 <laughs> 부족하지만 그래도 잘 드시고 몸보신 하십시오. 오늘 포인트 주제는 돌봄입니다. 한번 다음 화면을 보시죠. 마우스로 내려보십시오. 옛날에는 돌봄이라는 단어가 잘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돌봄이라는 말이 심심찮게 들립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 돌봄 서비스, 돌봄 교사, 돌봄 센터, 돌봄 교실 등 정부에서는 아예 돌봄 통합 지원법을 2024년에 제정하고 올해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의료라든지 요양, 주거 등의 지역 돌봄 서비스를 통합해서 사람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본주의가 고도화될수록 돌봄의 중요성을 개인뿐 아니라 사회와 정부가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돌봄이 꼭 필요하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혹시 아픈 적이 있을 겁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이 하는 말 중에 아플 때 가장 서럽다고 하시는데 몸이 아플 때 자기 옆에서 누군가가 챙겨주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아파서 꼼짝 못하는데 누군가가 따뜻한 밥을 챙겨주고 또 약을 건네주며 괜찮아 하고 말해준다면 우리의 마음이 참 따뜻해지고 위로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돌봄은 참으로 아름답고 또 따스한 손길임이 틀림없습니다. 이런 아름답고 따뜻한 돌봄이 우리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서로를 진심으로 돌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돌봄이 오늘 우리에게도 큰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돌봄이라는 개념은 교회 공동체에도 무척 중요한 요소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기 위해서는 돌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모습을 먼저 살펴보길 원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살펴보기 위해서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구절에는 초대교회 공동체의 생활 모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2장에 소개된 교회의 특징을 보면 그들이 네 가지 일에 힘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2절을 보시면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일에 힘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고 있듯이 초대교회 성도들도 말씀을 배우는 일에 힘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성도들과 교제하는 일에 힘썼고 떡을 떼는 일과 함께 모여 기도하는 일에 힘썼다는 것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사랑방 모임을 통해서 성도들이 교제하고 있는데 초대교회 때도 그런 교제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참고로 떡을 떼는 일은 예수님께서 명하신 성찬 예식을 의미합니다. 46절을 다시 보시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로 힘쓰고 또 그들이 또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함께 나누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하고 싶어서 진심으로 서로를 돌보는 아름다운 식탁 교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하며 기쁨으로 서로를 섬겼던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47절 말씀을 보시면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늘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본 교회 밖의 사람들이 너도 나도 교회 공동체에 속하고 싶어 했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말씀에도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말씀에서 놀라운 것은 제가 빨간색으로 좀 표시했는데 한 사람도 자기에게 속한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다라는 기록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이건 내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이 너무도 당연하고 또 내 휴대폰, 내 집, 내 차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칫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그러면 사유재산을 없애고 공산주의나 사회주의처럼 모든 것을 똑같이 나누라는 말이냐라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분명 개인의 소유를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사정을 들여다보면 그들의 상황이 매우 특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명절을 맞아서 세계 각처에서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상황이었는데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그리스도인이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또 사도들은 자기 고향을 떠나서 그리스도인이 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먹여야 하는 책무를 느꼈습니다.
실제로 베드로의 설교로 세례를 받은 사람만 3,000명이었다는 것만 봐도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급격하게 커지기 시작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절실한 필요 앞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필요에 따라 기꺼이 나누면서 자발적으로 서로를 돌봤습니다. 초대교회의 특별한 필요를 위해서 특별한 헌신을 한 초대교회 성도들의 돌봄은 강제적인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해서 자발적으로 서로를 돌보고 섬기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가능하게 한 힘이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돌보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돌봄이 가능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돌봄을 믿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돌볼 수 있었습니다. 성령이 충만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이 가진 물질과 능력을 믿고 살아가기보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돌봐주신다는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이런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또 4장 34절에 보면 그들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는 기록도 나옵니다. 어느 사회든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 속에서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초대교회 때는 서로를 돌보고 서로의 필요를 채우는 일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더 가진 사람이 자신의 것을 팔아서 덜 가진 사람과 나누었습니다. 이것은 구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일이었습니다. 다음 말씀을 보시면 신명기 15장 4, 5절을 보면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참으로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만든 놀라운 교회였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 중에 또 특별한 기록이 사도행전 4장 35절에 나옵니다. 말씀을 쭉 보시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는 일이 하나도 없더라. 그런데 마지막 보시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기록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각 사람의 필요에 맞게 물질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필요는 돈이나 물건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필요에는 물질적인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돈이나 물건만으로 필요가 채워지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위로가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조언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각 사람의 필요인 물질뿐 아니라 정서적인 필요와 영적인 필요까지 채워줬다고 봅니다. 마치 물질은 있는데 본인에게 정서적인 필요가 있는 사람이 있을 때 물질이 있는 사람은 물질이 필요한 성도를 돕고 물질이 없지만 누군가의 정서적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은 진심 어린 위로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선순환이 초대교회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영적인 필요가 있는 사람에게는 말씀으로 권면하고 그가 바로 설 수 있도록 돕습니다. 결국 초대교회 성도들은 외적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물질로 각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었지만 그 내면에는 일방적인 돌봄이 아니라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자기가 가진 것으로 돕는 서로 돕고 서로 돌보는 관계가 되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제가 지금까지 초대교회의 특별하고 놀라운 돌봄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돌봄은 분명 공동체를 세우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초대교회는 이런 돌봄의 귀한 본이 되어 주었습니다. 어떻게 그들은 서로를 돌봄 챙겨주는 이 돌봄을 실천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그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돌봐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그들은 살았기 때문입니다. 잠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6절부터 30절까지인데 좀 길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이 꽃
하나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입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
누가 뭐냐. 믿음이
작은 자라. 아멘. 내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나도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공급자이시고 또 우리의 정서적 필요를 채워주시는 위로자 되시고 또 우리 영혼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구원자 되시는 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넘어서 주변 사람들의 필요를 살피고 돌보는 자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돌봄은 무엇입니까? 돌봄은 다른 사람의 다양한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좀 전에 제가 초대교회 돌봄을 살펴보았는데 오늘 본문에는 다른 사람의 다양한 필요를 채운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는 초대교회에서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바나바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본래 이름은 요셉이었지만 그의 돌봄의 성품이 특별했기 때문에 사도들로부터 바나바라고 불렸습니다. 이 바나바는 구브로 섬 출신의 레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각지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 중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사람으로 추측합니다. 사도행전 12장을 보시면 그의 사촌이었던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서 여러 사람이 모여 기도하고 있었다는 기록을 통해서 큰 집을 소유한 친척을 둔 사람이었고 그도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초대교회의 물질적인 필요를 보고 자기 밭을 팔아서 수익을 사도들에게 주면서 가난한 사람들의 실질적인 필요를 채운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바나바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다른 사람을 잘 위로하고 격려하는 데 헌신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그의 별명을 위로하는 자라는 뜻의 바나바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또한 바나바는 나중에 안디옥에서 사역을 하게 되는데 사도행전 11장을 보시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 대단한 핍박이 있었고 성도들은 정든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안디옥에 가서 헬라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에 보낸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는 고난으로 인해 흩어진 성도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바나바는 고향을 떠나 낯선 타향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운 그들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준 것입니다. 나중에 바나바는 교회를 핍박하는 자라는 바울에 대한 선입견을 버리고 바울을 교회 사역에 동참시키기 위해서 바울의 고향인 다소까지 찾아가 그를 데리고 와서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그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바나바는 초대교회의 물질적인 필요를 보고 기꺼이 자기의 재산을 내어놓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란 별명이 붙을 정도로 사람들의 정서적인 필요를 채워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바나바는 기꺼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이방인의 교회로 가서 사람들이 함께하기를 꺼렸던 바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참으로 바나바는 다른 사람의 물질적인 필요와 정서적인 필요와 영적인 필요를 채워준 사람이었고 돌봄을 몸으로 실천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배운 돌봄은 모두 그 기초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의 하나님, 우리를 자식처럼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돌봄의 기초인 것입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 우리를 실제적인 필요를 채우시는 공급자시며 우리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위로자시며 영적으로 파산한 우리를 살려주시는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받은 대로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요약을 해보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돌봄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기에 내가 가진 것을 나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주변의 이웃을 돌봅니다. 다음으로 마음이 상하고 부서졌을 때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며 돌봅니다. 또한 다음을 보시면 영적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 짓눌려 살아가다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기쁜 소식으로 인해서 모든 억압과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해방을 경험한 사람은 자신이 경험한 구원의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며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사람이 되도록 돌봅니다. 분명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때때로 암담하고 어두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우리가 오늘도 받고 있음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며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그 사랑으로 이웃의 필요를 채우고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 땅에 찾아와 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성령을 주셔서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우리를 돌보시고 위로하시고 갈 길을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변함없는 공급하심과 돌보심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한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돌봄의 성품을 따라서 서로의 필요를 채우며 온전하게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